네, 절대어휘 one의 마지막 Day thirty입니다. Predict, 예상하다. Arra, I'm sorry, arrange. 이거는 간격을 맞춰서 탁 배열하는 거, 정렬시키다 또는 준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Lower, 이것은 비교급의 형용사일 때는 더 낮은 도 되고 동사가 될 때는 낮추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Widen, 넓히다. 이것은 broaden과 같습니다. en이 앞뒤에 오면 뭐뭐하게 하다거든요. 그래서 widen 하고 broaden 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넓히다. Float, 뜨다. 물에 뜨다. Sparkle, 이거는 햇빛에 반짝반짝이다. 마치 다이아몬드 반지가 반짝반짝, 강물이 반짝거리듯이 햇빛에 반짝거리다는 것을 sparkle이라고 합니다. Release, 풀어주다. Chew, 씹다. Shame, 수치. Humorous, 유머가 있는, 재밌는. Mineral, 광물. Border, 국경. Shade, 그늘, 가리다. Article, article, 신문기사, 품목 두 가지 있고요. Cord, C-word입니다. 이것은 전선줄, 전선줄을 cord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탯줄, 애기 탯줄 같은 것도 cord, 그 줄, 선. 네. 그 다음에 growth, 티에이치가 와서 명사가 되었습니다. 성장. 그 다음에 allergy, 이거는 그 뭐라죠? 한국말로 알레르기? 예, allergy. 그 다음에 dynasty, 왕조, 조선 왕조, 고려 왕조 할 때 왕조를 dynasty라고 하고요. Journalism, 출판업. Species, 이것은 생물학에서 종, 종을 말합니다. Typhoon, 이건 한국말하고 거의 발음이 비슷, 비슷합니다. 태풍을 영어로 typhoon이라고 합니다. Surface, 표면, 표면에 떠오르다. Anger, 분노 또는 화내다. Environment, 스펠링이 어, R O N이죠. 중간에 environment, 환경. Backwards, 뒤로, 거꾸로. Complex, 복합, 주상 복합 건물을 말할 때도 있고요. 복잡한이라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Difficult, 어려운. Extra, 여분의. Truthful, 진실된. Correct, 정확한. 또는 동사로 답이 틀렸을 때 오답을 다시 고치다, 정확하게 고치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